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지 선생님과 함께하는 예지수학 4.0 환영하고 여러분들을 이 시간부터 이제 문자와 식을 어떻게 발빠르게 움직여서 계산을 하고 좀 생략해서 간단하게 쓰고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지만 우리가 나중에 엄청난 문제, <laughs> 수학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선생님과 함께 그런 것들을 우리 완전히 진짜 내 거다. 이거 이 문제는 정말 나를 위해서 나온 문제구나. 이럴 정도로 확실하게 풀어나갑시다. 먼저 필수예제 55페이지에 있는 필수예제 2번에 5번, 6번 같이 풀게요. 자, 얘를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마이너스 1은 부호 마이너스 앞에 확실히 붙이고 A부터 A는 한 개만 있으니까 1승이지만 이렇게 안 쓰고 생략한다. B는 두 개가 있으니까 B의 어깨 위에 제곱 이렇게 쓴다는 것이죠. 알겠죠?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6번도 보시면은 처음에 얘는 숫자가 1이었으니까 1이 생략해서 마이너스만 있었던 거지만 숫자가 앞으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2, 그죠? 숫자부터. 그 다음에요. X짜리. X짜리 몇 개? 3개. 그러니까 X의 어깨 위에 3개 이렇게 쓴다고 앞에서 배웠죠. 또 Y는요. Y는 2개. 그래서 Y의 어깨 위에 2개 이렇게 써주면 돼요. 끝. 됐죠? 자, 이거 연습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번에 5번입니다. 저 괄호가 있지? 얘는 한 개를 보면 돼. 한 개의 사과랑 똑같아. 이런 상태입니다. 이거는 A 나누기는 나누기. 그래서 분모에 이 사과를 그대로 옮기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속에 B 플러스 5가 있으면 어때? 더 긴 게 있으면 우리는 더 좋아. 더 긴 게 있으면 우리는 <laughs> 이 사과째 옮기면 돼. 길어도 그대로 갖다가 옮기면 된다. 알겠죠? 길으면 왜 좋냐? 남들은 못 풀잖아. 우리만 풀면 얼마나 좋아. 그래서 길면은 그림을 그린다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나누기일 때는 이렇게 분수를 하나의 분수를 쓸 수가 있다는 거야. 6번이요. 크게 봐봐. 이거 곱하기 5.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야. 마이너스 뭐 2 곱하기 A 나누기 뭐 이렇게 또 하나라는 거야. 그러니까 항이 두 개가 있는 거지. 아셨죠? 이렇게 크게 먼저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신 다음에 얘는 그냥 간단하게 어떻게 하냐. 자, 이거 그냥 숫자가 이왕이면 앞에 나오는 게 더 좋죠. 이렇게 써주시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역시 숫자 나오고 A 곱하기를 안 쓴 채로 써주시고요. 나누기일 때는 분모에 마이너스 B를 그대로 갖다 써주면 되는데 쓰고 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두 개야. 마이너스가 짝수개가 곱해지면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싹 바뀌어. 그래서 플러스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다. 이왕이면은 여기 있는 플러스도 안 써주는 게 더 좋겠지. 이렇게. 알겠죠? 이게 이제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넘어갈게. 이렇게 하는 것들을 지금부터 해 나갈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할 때 혼자 공부할 때도요. 요령은 천천히. 이왕이면 엄마가 시키니까 우리 어쩔 수 없이 공부한다면 <laughs> 엄마가 시키니까 이왕 하는 거 가장 느린 버전으로 천천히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엄마랑 거래를 좀 하세요. 엄마랑, 엄마 오늘 내가 3시간 동안에 두 문제 푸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은 <laughs> 30문제를 1시간 동안 푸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물어봐서 이왕이면은 문제 개수대로 공부를 하도록 목표를 잡으세요. 시간대로 잡지 말고 문제 개수로 잡는 거야. 페이지로. 그래서 그 양을 끝내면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가장 짧은 시간에 하면 되니까 집중해서 하는 게 되게 좋지. 수학을 집중해서 한다는 거는 속도를 빠르게 하면 돼. 속도를. 좀 더 빨리. 그러니까 두 배속 있잖아. 우리 여러분들 동영상도 틀면 두 배속 할 수 있지? 응? 그런 식으로 두 배속으로 스스로도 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요. 집중력을 기르는 것이고 수학을 정말 잘할 수 있게 하는 비결이야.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필수예제 4번도요. 그와 같이 빠르게, 발빠르게 해봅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우리는. x가 마이너스 2야. 그 중에서 3번 볼게요. x의 제곱이 뭐냐? 이 말은 마이너스 1을 x를 두 번 곱한다 이 소리거든. 값만 곱합니다. 2는 4. 부호만 정리합니다. 마이너스가 두 개야. 플러스로 바뀐다겠지. 마이너스가 짝수개면은 플러스로 바뀌어준다. 근데 4번이요. x의 많이 틀린다 학생들이. x 세제곱은요. 금방 했던 x의 제곱에다가 x를 한 번 더 곱하면 되지. 맞지? 근데 x의 제곱은 금방 했잖아. 금방 이게 2x야. 그죠? 그래서 플러스 4 금방 했거든? 여기에 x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돼. 그래서 4, 2, 8. 부호는요. 마이너스가 한 개만 있으니까 4라. 이렇게 해서 4번은 답 마이너스 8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제 더욱더 중요한 5번입니다. 같이 또 봅시다. 5번 x는 마이너스 1, y는 2야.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3번은요. x 곱하기 y를 간단하게 이렇게 쓰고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마이너스 1에다가 곱하기 2를 곱해라. 값만 보면은 1은 2, 부호만 보면은 마이너스 1이 몇 개? 한 개. 홀수개가 있으면 마이너스는 4라. 마이너스 2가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4번이요. 4번 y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clears throat> 자, y는 여기 있죠? y는 2에 넣어주고요. x도 너무 암산으로 머릿속에 해버리는 사람이거든? 그런 사람들이 실수를 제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처음 배우는 입장이니까 겸손한 마인드로, 어떤 마인드? 교만한 마인드가 아니라 겸손한 마인드로 좀 넣어봐. 이거 몇 초 안 걸리거든. 그죠? 몇 초 안 걸려 이렇게 써. 그럼 얼마? 2는 4에다가요.
요만큼만 보면 마이너스 1은 숫자 얼마? 1이고 부호는 마이너스를 3번, 짝 홀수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가 4라. 이렇게 하고 보니까요. 마이너스가 2번 있다면 걔네들은 플러스로 바뀔 수가 있다고 했지? 앞에서 여러 번 했어. 그래서 얼마다? 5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아시겠죠? 지금 계산하는 것들 같이 배웠어요. 별거 없지? 금방 했던 것들 가지고 다만 중요한 건 뭐라고? 새로운 것들을 누가 더 잘해오냐 이게 아니에요. 쉬운 거지만 실수를 누가 안 하냐 이런 차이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꿔주는 것이기 때문에 응? 이 정도 여러분이 할만하니까는 대충 하지 말고 꼼꼼하고 아주 선명하게 그렇게 하기를 바랄게요. 자, 그 다음은 59페이지에 있는 필수예제 1번이요. 3x 저와 함께 항을 먼저 배워버렸어요, 여러분은. 자, 이거에 대해서 항이 뭐냐? 플러스 마이너스를 기준으로 얘네들이 항이라겠죠? 항이다. 얘네가 항이야. 그래서 항은 3x, 그러니까 항이라고 하는 거는 플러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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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가 바로 항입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 누가 있으면 되겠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얘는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항이야. 항을 말해라. 이게 항이 되는 것이죠. 상수항은 뭡니까? 상수항은 상수만 있는 항 7이야. 또 x의 계수. X의 계수라고 하는 거는 x와 곱해져 있는 숫자. 이게 x의 계수야. 3. y의 계수는 y와 곱해져 있는 숫자. 마이너스 2. 이게 계수가 되는 거죠. 아셨죠? 자, <clears throat> 필수 예제 2번입니다. 다음 중 단항식이 아닌 다항식을 골라라. 단항식은요. 3 곱하기 a 곱하기 b 이렇게 곱하기나 나누기로만 되어 있는 게 딱 붙어 있어. 곱하기로 딱 붙어 있는 거야. 얘네가 한 개의 항이야. 단항식이고 그 다음에 그만 이런 식으로 더하기를 중심으로 두 개 이상의 항이 되는 거를 다항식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다항식을 모두 골라라. 1번은 곱하기 나누기로만 돼 있어. 2번 더하기 있어요, 없어요? 있죠. 4번 더하기 빼기 있죠. 5번 더하기 빼기 있습니다. 답은 2번, 4번, 5번이 다항식인 거죠. 다항식. 그러니까 단항식이 아닌 다항식을 찾은 거예요. 자, 그 다음이요. 3번은 아까 앞에서 했던 항 내용이랑 똑같으니까 넘어가고요. 필수예제 4번을 같이 볼게. 1차식인 것을 모두 골라라고 했죠. 1차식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살아있어야 돼. x의 1승. 여기 앞에 숫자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치? B 상수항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 1차식인데 이 안에 어떤 숫자 x에 이렇게 2차식이 있으면 살아있으면 안 돼요. 가장 큰 차수가 1차인 거. 그래서 몇 번입니까? 보시면은 선생님 3번은 왜 안 됩니까? x의 1승에 보이는데 왜 안 돼요? 1차식이.
따지는 사람 있어? 그러니까 그냥 잘 물어보면 되는데 선생님 도대체 왜 안 돼요? 왜? <laughs> 따지지 마. x 1승이 있지만 이거는 x의 1승에 4 플러스 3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분모에 x의 1승이 있죠? 그러니까 분모 x가 얘는 분수식인 거야. 유리식인 거지. 아시겠죠? 유리식이라고 얘기하지 이거를 1차식이라고 얘기하지 않아. 1차식은 반드시 이런 식일 때 1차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런 스타일이 여러분 보이죠? 4번과 5번이 그렇게 생겼잖아. 1차식 가장 큰 차수가 1차인 거. 됐죠? 자, 그 다음 61페이지요. 자, 여러분 61페이지에 있는 필수예제 5번, 5번에 1번 같이 봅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래요. 아까 앞에 했던 거랑 비슷해요. 곱하기 없이 사용하면 돼. 곱하기 없게. 근데 얘랑 어때 이것도 곱하기가 있는 거랑 마찬가지거든? 이왕이면 2랑 5랑 숫자끼리 곱할 수 있다 없다? 있죠? 10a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곱하기를 완전히 생략해서 쓸 수 있다. 2번이요. 마이너스 4a 곱하기 7입니다. 자, 이것도 숫자끼리 곱할 수가 있습니다. 부호는 마이너스가 살아있잖아. 그리고 숫자끼리 4, 7에 28 써주고 그 다음에 a는 살아있으니까 a 이렇게 곱하기 기호를 아예 안 쓰는 상태로 쓸 수가 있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3번도요. 12x 나누기 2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하냐? 이거는 12x 나누기 2 이런 식이잖아. 그러니까 약분할 수 있다 없다? 2, 6, 11. 약분할 수 있죠? 답은 6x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4번이요. 3분의 2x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5 이렇게. 자, 이건 어떻게 한다? 자, 이거 계산하는 거 3분의 2 x, 그러니까 분자에 이렇게 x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 곱하기로 바꿔주면서 부호는 그대로고 이 분수를 뒤집는다. 5분의 3 이렇게 뒤집어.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서 뒤에 있는 것만 싹 뒤집는다. 그렇게 하고 보니까 3 둘 다 있죠? 약분. 그러니까 답은 숫자만 5분의 2x가 맞고요. 부호는 마이너스가 한 개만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살아. 자, 아셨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고치는 것을 같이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페이지 6번을 같이 볼게요. 6번에 <clears throat> 어디를 보냐? 4번. 자, 8a 마이너스 12 나누기 마이너스 5분의 4예요. 어떻게 하냐? <coughs> 나누기지. 나누기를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로 무조건 고쳐야죠. 그럼 고치고 여기는 마이너스는 부호는 살리면서 이 두 개는 뒤집는다고 했지. 그러니까 4분의 5가 되겠죠. 근데 이쪽에서 요만큼에서요. 이 분모가 4야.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지. 우리는 분모가 4야. 근데 얘가 지금 4를, 그 마음에 안 드는 4를 얘도 가지고 있고 얘도 가지고 있네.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4를 갖다 뽑아낼 수 있을까 우리? 4를 이렇게 뽑아낼 수 있을까? 그러면 얼마? 4, 2, 8. 응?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곱해주면 4, 2, 8에 그대로 나오죠? 또 마이너스는 원래 있었고요. 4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12가 될까? 4, 3, 12. 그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얘네들을 이만큼 전개하면, 계산하면은 요거랑 똑같잖아. 바꿔준 거야. 눈치껏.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요. 다 곱하기, 괄호 곱하기 이거거든. 4가 위에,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없애주고요. 정리만 하시면 돼. 부호는 마이너스가 있네. 이 숫자는 앞으로 먼저 빼주는 게 더 좋아. 괄호 열고 남은 거 2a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면 돼. 아시겠죠? 자, 6번에 4번 이렇게 해서 계산한다는 거야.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더 곱하기 없이 아주 완전하게 계산을 하신다면은 전개도 되지 뭐. 얼마? 마이너스 10a 또 얘랑 얘랑 곱하죠? 5, 3, 15에다가 곱할 때 부호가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가 두 번 곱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플러스로 싹 바뀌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요, 우리가 정말 많은 문제들을 이 한 문제집 안에 많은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한 문제 한 문제를 맞도록 하세요. 알겠지? 선생님이 풀어가지고 맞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직접 풀어가지고 동그라미를 딱 쳐봐. 얼마나 그 상쾌해. 내가 풀어가지고 맞았다는 그 성취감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렇게 해서 한 권을 다 맞을 때까지 하시면 여러분은 정말 승리자가 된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필수예제 7번입니다. 자, 필수예제 7번에 1번이요. 2a 마이너스 5a 플러스 a가 있대요. 이거를 뒤에 가만 보니까 a로 묶어놨다. 이거 금방 앞에서 또 했던 거지. A로 묶었어요. 그러면은 이 누구랑 2 곱하기 a인데 a만 딸랑 나갔잖아. 그럼 누구만 남아? 그렇지. 2만 남죠. 또 여기도 마이너스 5가 원래 곱해져 있는데 a만 나갔으니까 마이너스 5만 남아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쪽은요. 원래는 플러스 1이야. 1a. a가 나갔어. 그럼 여기 없으면 돼?
<laughs> 여기 플러스 1 이렇게 있어야지만 얘랑 한 번씩 곱해서 짠, 곱해서 짠, 곱해서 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없으니까 A 나가니까 그냥 뻥 없어 이러면 안 돼. 이런 사람도 있어. 있는 거야. 자, 이렇게 하고 보니 뭐야? 요만큼 계산할 수가 있겠네. 플러스 2 플러스 1 플러스 3에다가 마이너스 5를 하잖아. 그럼 얼마요? 마이너스 2. 뒤에 A 있으니까 그대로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그 2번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치? 똑같아. x끼리 또 상수끼리 이렇게 묶어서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8번 문제 저와 함께 보실게요. 자, 8번에 어디를 보는가 하면요. 먼저 1번 같이 볼게요. 2x 플러스 이제 여기서부터가 실전이 되는 거야. 실제 시험 문제에 계속 나오는 그러한 부분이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계산 어떻게 하냐? 이제 내가 알아서 해야 돼. 자, 뭐 플러스 뭐 플러스 뭐 마이너스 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다 플러스로 연결되는 거야. 그치? 4개가 4개의 뭐가 있어? 항이 있는 거지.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주인공은 x입니다. 그러니까 x가 있는 거 그리고 x가 없는 거 이와 같이 보셔야 돼. 그 다음에 그러면 x가 있는 거 모으면요. 2 너 들어가라. 또 3x에서 3 너도 들어가렴. 됐죠? 그 다음에 남은 거는 x가 없는 거예요. 여기 없고 이거 없지? 그래서 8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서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얼마? 5x 플러스 7. 그죠? 끝. 이렇게 하시면 돼. 사실 중요한 거는 x란 말이야. 앞으로 x가 주인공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나올 거야. 복잡하게. 그래서 아까 앞에는 여러 가지 문자를 사용해서 부호 계산 이런 것도 있었지만 x를 주시해서 잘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자, 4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x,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막 있다. 그죠? 괄호 앞에. 어떻게 할 것이냐. 얘 때문에 좀 헷갈리죠? 그럼 먼저 앞에는요, 빠르게 써. 그리고 괄호 앞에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선생님, 이 앞에는 뭐예요? 이 앞에는 이렇게 플러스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1 곱하기 이거 이 상태거든. 그래서 얘를 한 번씩 곱해줄 수 있다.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2x 해볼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1 곱하기 2x 하면은 부호가 마이너스 2x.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7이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번 곱했습니다. 부호 뭐? 플러스. 1, 7은 7. 이게 된 거야. 그럼 이제 아까 1번이랑 똑같은 상황이 된 겁니다. 어떻게 해요? x가 있는 거와 x가 없는 거. 그죠?
그래서 x가 있는 건요, 4, 마이너스 2 들어오고요. x가 없는 거, 이거 보이죠? 마이너스 5 플러스 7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시면은 얼마? 2x 얘는 뭐야? 플러스 2지? 그래서 플러스 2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지금 필수예제 8번 하고 있습니다. 8번에 3번 같이 봅니다. 이제 분수야. 자, 분수인데 3분의 자, 6x 플러스 12 플러스요. 2분의 4x 마이너스 6 이렇게 돼 있죠. 자, 이왕이면 어떻게 하냐? 이게 분모가 3이거든. 이게 어떻게 좀 처리하면 좋겠지. 선생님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통분하면 되잖아요. 3이 6으로요. 그러면 6으로 통분할 수는 있으나 6으로 만들게 되면 여기도 좀 복잡해지잖아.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먼저 할 일은 이게 분모가 3이니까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나를 생각해 보세요. 없애려면은 이쪽에서 3이 있으면 딱 좋겠는데 우리. 그래서 봐봐. 어때? 3 이 속에 들어있어요? 3 이 속에 또 들어있어요? 맞지? 그러면 3을 한번 뽑아내보자. 자, 이 식은 얘는 분자가 3 뽑아내면 몇 x? 2x가 있다면은 전개했을 때 6x 나오지? 또 플러스요. 3에다가 얼마 곱하면 10이 돼? 3, 4, 12. 그죠? 이렇게 해서 분자를 바꿔준 겁니다. 어디를 보면서? 분모인 3을 보면서. 그지? 그 다음에 더하기. 얘도요. 분모가 2가 있거든? 2를 없애려면은 이쪽에서 2가 있어주면 좋겠는데. 딱 봤어. 근데 2가 들어있어. 이 속에도 들어있지? 그래서 얘도 2로 묶어줍니다. 얼마? 2x 마이너스 2하고 얼마를 곱하면 6이 되지? 이게 전개하면 나와야 돼, 얘가. 그치? 2, 3은 6. 맞죠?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제는 분모 분자 3이 있으니까 이렇게 없어진다 그거야. 여기도요. 2 없어진다 그거야. 남은 건요? 2x 플러스 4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이제 우리는 자동으로요. 이거는 x로 다시 한번 묶어주면 2 들어가고 여기 2 들어갑니다. 되죠? 또 숫자끼리 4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거야. 결론 답은 뭐냐? 4x 계산하면 플러스 1. 또 계산하면 얼마? 안 돼, 더 이상. 그래서 더 이상 안 됩니다. 물과 기름이야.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8분의 3번의 답은 4x 플러스 1이 정답이야. 자, 이제는요. 우리가 마지막 8번의 4번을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8번에 4번을 같이 볼 텐데요. 이제 좀 자신감이 들죠? 계산 어떻게 하냐 라는 거. 8번에 4번 2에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분의 1에 16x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산합니다. 자, 얘는요. 항상 먼저 볼 건요. 먼저 할 일을 정리합니다. 지금 마지막 문제니까. 얘를 큰 항으로 본다. 한 개의 항 마이너스 이거. 그러니까 크게 보면 2 곱하기니까 이게 하나야. 그리고 더하기로 돼 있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있는 것 뿐이야. 그래서 지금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있고요. 이 앞에 더하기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 더하기 뭐 이런 상태야. 현재. 항이 두 개인 겁니다. 그럼 얘를 계산해야 되니까 한 번씩 곱해줘. 얼마? 2는 4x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또 마이너스 곱해주면 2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 다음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플러스 뭐 곱하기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거 한 번씩 이거 하나랑요. 한 번 곱하고 또 이거 한 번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얘를 해주시면요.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16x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한번 곱한 거죠? 또 이번에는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8 이렇게 할 수 있다. 계산을. 그러면 앞에 있는 것은 그대로 써주시고요. 얘는 뭐냐? 4, 1은 4, 4, 46. 계산 가능하죠? 그럼 남은 거는 마이너스 4x다. 이렇게 정리해. 또 여기는요. 이만큼 곱하기니까 어때? 4, 1은 4, 4, 2, 8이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어떻게 된다? 플러스지. 마이너스가 두 번 곱하면은 플러스로 바뀌죠? 그 다음에 숫자는 얼마다? 2가 된 거야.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제 계산합니다. x끼리 계산하려고 봤더니 어허? 4x 마이너스 4x. 그럼 어떻게 돼요? 두 개 0 돼버린다. 그죠? 똑같은 거를 더하고 뺐잖아. 0 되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2를 더합니다. 뭐야? 0이지? 그러니까 0 없어져서 얼마? 답은 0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우리가 8번의 그 4번도요. 답은 특별하게 0이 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는 중고등학교 때 그 수학이라고 하는 것이 중한식도 막 0과 1이 되는 그러한 중한식도 많죠. 뭐 나는 선생님은 고3 때까지 이거는 자랑일 수 있겠지만은 <laughs> 수학 시험 보면은 수학 시험 끝난 다음에 시험지가 막 돌아다녀, 전교에. 왜? 선생님은 여학교를 나왔거든? 여중여고? 근데 여학생들은 수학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사실. 근데 선생님은 유독 수학을 굉장히 좋아한 게 아니고 사랑했어요, 나는. 정말. <laughs> 그래서 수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수학 시험이 끝나면은 애들이 점수 맞춰본다 막 돌아다니는 거야. 내 시험지가 다 맞다고 가정하고. <laughs> 사실은 틀릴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나중에 고3 끝날 때까지 난 몰랐어요. 근데 대학교 가서 미팅하는데 <laughs> 이 뭐 서울대, 연대, 고대 가는 그 남학생들이 하는 말이야. 자기는 수학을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대요. 그럼 어떻게 그러면 <laughs> 연대를 어떻게 갔습니까? 물어보니까 그들의 답은 정말 신기했어. 만나는 사람마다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사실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만 <laughs> 주관식 거의 0 아니면 1이래 답이. 주관식 <laughs> 거의 답이 0 아니 우리 피디님도 지금 웃고 계십니다. 맞다고 고개 끄덕이시면서. 나중에 나는 사실은 몰랐어요. 저같이 수학을 정말 이렇게 진짜 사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나 가슴 아픈 얘기야. 그냥 공부 하나도 <laughs> 풀어보지 않고 그냥 대충 0 아니면 1, 0일까 1일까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50%의 확률로 <laughs> 대충 어림짐작 해보는 거야. 그거라도 이제 잘 계산해서 0이겠구나 하고 했더니 그런 것들이 주관식을 다 일단 맞아주고 그 사람들은 객관식만 풀었다는 얘기가 <laughs> 객관식은 좀 쉬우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풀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 마지막 답이 얼마? 0. <laughs> 이 소중한 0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나와 있는 문제들을 마저, 문제 많죠? 계산하는 문제가 진짜 수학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죠? 오히려 선생님 문장으로 되어 있는 문제 어려워요. 문장으로 되어 있는 문제들은 오히려 내는 문제만 계속 낸다. <laughs> 그러니까 더 큰 문제를 내면은 과학 문제가 돼버려. 그래서 그 문제를 더 어렵게 낼 수는 사실 없어요, 수학에서. 그래서 한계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수 문제 위주로만 잘 풀어도 문장제, 심화 문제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 내는데 또 무슨 교과 과정에서 대입 이런 것들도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계산, 오늘 금방 한 거 계산 문제만큼은 어떻게 해야 돼? 완전하게 완벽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실수까지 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지만 끝까지 탈이 안 나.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요. 계산을 완벽하게 정말 철저하게 공부를 하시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